기룩기룩 찰랑이는 푸른 바다 끝없이 펼쳐지고 갈매기만 홀로 외로이 날아다니네.
푸른 바다 위, 당신의 낚싯대에 행복이 걸리는 곳.
낚싯대들이 뿐이 모든 시름 순삭 잊은 듯 이 갯바위는 당일 새날을 부르네.
거제도 환희호입니다. 남해의 아름다운 비경을 품은 거제도 공곶이.
꿈의 꿈은 심해 바다 어딘가 버리고 온 숙취와 할부금도 많았지.
그곳에서 30년 넘게 낚시꾼의 마음을 설레게 한 환희호가 내도, 서이말, 양화 등 그림 같은 갯바위 포인트로 당신을 안내합니다.
그저 잡히는 건 물고기 한두 마리뿐. 천만에 되찾는 건 짜릿한 희망뿐.
수십 년의 경험으로 가장 안전하고 좋은 자리를 약속드리며 처음 낚싯대를 잡아보는 초보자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환희호가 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.
기룩기룩 찌릿 입질인가 황홀경 속에 한 마리 딱 낚으면 집에 계신 여보 얼굴 백만 불미소 지으리.
용왕님이 주신 만큼 손맛과 입맛이 있는 곳입니다.
어깨는 으쓱으쓱 똥 맞은 듯 솟아나네.
짜릿한 손맛을 원한다면 망설이지 마세요.
벌써 다음 주말 낚시 여정 상상만 해도 침 고여.
갯바위 낚시 후에는 수선화 펜션 낚시 민박에서 편안하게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.
꿈의 꿈은 심해 바다 어딘가 버리고 온 숙취와 할부금도 많았지.
거제도 환희호와 함께 갯바위 낚시의 즐거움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.
그저 잡히는 건 물고기 한두 마리뿐. 천만에 되찾는 건 짜릿한 희망뿐. 바다가 아픈가 보다 에라이도 꽝인가 오늘도 웃게 하네. 기룩기룩 무라일체하던 고상한 개뿔꾼의 헛새말 텅 빈 통장 잔고는 누가 알리요. 여보 사랑한단 달콤한 빈말이라도 좋으니 못 이기는 척눈 질끈 감고 보내줘라. 꿈에 그리던 대여를 위해 내 통장 텅 비어도 꿈의 꿈은 오늘도 내일도 계속된다. 꿈의 꿈은 심해 바다 어딘가 버리고 온 숙취와 할부금도 많았지. 그저 잡히는 건 물고기 한두 마리뿐. 천만에 되찾는 건 짜릿한 희망뿐. 바다가 고장났나봐 맨날 꽝이야 젠장. 오늘도 날 여기로 또 오게.